I never see you happy. You always treat me badly. You say you always die, always die.
안녕하세요. 시트퀴즈입니다. 오늘은 시트퀴즈에 있는 두 가지 시험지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고 아래에 있는 설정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카드 테스트와 커스텀 테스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영단어, 사자성어, 개념 용어 퀴즈처럼 표로 되어 있는 학습 자료의 경우에는 일반 카드 테스트를 선택해야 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편집 화면이 표로 되어 있으며 가지고 계신 학습 자료 파일에서 표 내용을 복사해 붙여넣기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일반 카드 테스트는 시트퀴즈에 표 형식의 데이터를 넣어서 문제를 생성하는 방식이었다면 커스텀 테스트 방식은 사용자가 모든 문제를 정의할 수 있습니다. 오엑스 퀴즈, 그림이 포함된 문제, 각 문제 유형이 제각각인 시험에 적합합니다. 아래에 있는 네 개의 체크박스를 보겠습니다. 제일 위에 있는 주관식 채점 기준 완화 설정은 끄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각 옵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주관식 채점 기준 완화 설정은 주관식 문제를 채점할 때 조사, 괄호, 띄어쓰기 등을 고려해서 융통성 있게 채점하는 기능입니다. 영어, 한국어, 중국어 번체, 일본어를 지원하고 있으며 켜는 것을 권장합니다. 예를 들어서 정답이 측정하다, 추정하다 일 때를 보겠습니다. 시트퀴즈에서 정답을 여러 개로 표현할 때는 콤마, 즉 쉼표 기호를 사용해야 합니다. 의미가 완전히 달라야지만 틀렸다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앞에 물결이 있는 경우도 제대로 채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현재 화살표가 가리키는 곳에 띄어쓰기가 없더라도 정답 처리됩니다. 띄어쓰기는 채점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괄호도 채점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채점 후 정답, 해설, 열람 불가 설정은 시험을 채점한 후에 학생이 정답과 해설을 볼 수 없도록 하는 설정입니다. 시험만 응시할 수 있게 설정은 플래시카드로 학습하는 버튼을 없애는 설정입니다. 카드에서 첫 번째 정답만 표시하는 설정은 플래시카드의 정답을 하나만 표시하는 것으로 정답이 너무 많을 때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시험지 초기 설정 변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화면에는 오른쪽에 있는 것과 같이 문항 개수, 문항 범위, 순서 섞기, 출제 방식을 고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기본적으로 선택된 값을 무엇으로 할지 정하는 설정이 시험지 초기 설정 변경입니다. 이 퀴즈에 문제가 백 개 이상 있을 때 시험 문항 개수를 이십 개로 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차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